오백, 오백칠십육 번 보겠습니다. 이차 함수 y는 있고 어, 그래프의 꼭지점이 직선 위에 있다. 그럼 꼭지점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y는 x제곱 이케이엑스에 이케이 빼기 사가 있고, 자, 이케이에 반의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해주시면 요까지 완전 제곱해서 x 더하기 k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이케이 빼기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지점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제곱 이케이 빼기 사가 돼서 어, 꼭지점을 y는 이엑스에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k제곱 이케이 빼기 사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변으로 다 이항해 주시면 k제곱 마이너스 사케이 더하기 사는 영에서 k 빼기 이의 제곱은 영, 네, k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백칠십구 번 꼭지점 좌표가 이, 일일 때 어, 삼, 일을 지나는 이차 함수의 y절편을 구해라. 먼저 이차 함수를 구해야 되니까 어, y는 꼭지점이 이, 일이니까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 되겠고요. 최고차항 모르니까 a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삼, 일을 대입해주면 a에 삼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 이니까 자, a 더하기 일은 이, 그래서 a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a에 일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고, 자, y절편은 x에 영 대입해야 되겠죠. 영 대입하면 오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백팔십삼 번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일, 삼이다. 그러면 어, x축은 y는 영이라고 x축을 표현할 수 있고 어, x축과 이차 함수의 교점이니까 y는 영과 y는 이엑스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by의 교점을 구하는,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y에다 영을 넣어주면 이엑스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에 어, 두 근이 일하고 삼이니까 근과계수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일과 삼을 더하면 사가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팔, 그 다음 a분의 c가 두 근의 곱 삼, 그래서 b는 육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백팔십칠 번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있는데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럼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자, 판별식 일 차항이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을 적용해주면 사분의 d는 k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더하기 구가 영보다 커서 삼 케이 빼기 구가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k가 삼보다 크니까 정수 k는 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백구십일 번 어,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접하도록. 자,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직선. 자, 교점이 하나 접합니다. 접하는 경우는 판별식이 제로입니다. 그래서 두 함수, 어, 이차 함수와 직선의 일 차 함수의 교점을 구하면 x제곱 케이엑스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고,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해 주시면 x제곱 k 더하기 일 엑스 더하기 일은 영. 자, 판별식을 구해주시면 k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돼서 어, 영이 됩니다. 그래서 k제곱 이 엑스 이 케이 더하기 일 빼기 삼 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k 더하기 삼, k 빼기 일은 영이어서 k는 마이너스 삼과 일인데 양수니까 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백구십육 번 어, 이차 함수 y는 이차 함수가 있고 어, 기울기 그래프에 접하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 자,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y절편은 모르니까 y는 이 엑스 더하기 b라고 놓고, 자, y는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삼과 어, 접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차 함수가 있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접하니까, 자, 판별식 영으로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립해 주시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삼은 이 엑스 더하기 b가 되고, 좌변으로 정리해 주시면 x제곱 빼기 육 엑스 삼 빼기 b는 영. 짝, 짝수 판별식 해주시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삼 더하기 b는 영이어서 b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이 엑스 빼기 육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백구십구 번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와 어, 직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과 이다. 자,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있습니다. 그때 x좌표가 마이너스 일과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엑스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삼과 이엑스 더하기 b를 교점을 놨을 때 어, 근이 x가 마이너스 일과 이가 되겠다. 좌변으로 정리해 주시면 이엑스제곱 a 빼기 이엑스 삼 빼기 b는 영. 자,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이니까 근과 계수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 일이 되겠고 이분의 삼 빼기 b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백삼 번 보겠습니다. 이차 함수. 자, 육백삼 번을 보시면 이차 함수의 최대값과 어, 다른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해라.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인 식이죠. 그래서 최대값이 m이 되겠고요. 자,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y는 마이너스 이에 x제곱. 자, 묶어주는 마이너스 이로 어, 사엑스를 나눠주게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고 더하기 칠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반에 제곱하시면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보장해 주시고 마이너스 이에 x 빼기 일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이 더하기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에다가 일일 때 m은 구가 되겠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그때 최소값을 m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y는 삼으로 묶어주고 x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고 반의 제곱 더하기 일 빼기 일, 그래서 삼에 x 더하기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m이란 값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육백구 번 보겠습니다. 어, 이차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최대값이 삼이다. 상수 k값을 구해줘라. 자, 여전히 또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y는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십이 엑스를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육이 나오죠. 자, 그 다음 k 빼기 삼이 원래 있던 거고 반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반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 제곱하면 구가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구까지 해주시고 마이너스 이의 x 빼기 삼의 제곱에 자, 곱해주시면 플러스 일, 팔, 그래서 k 더하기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삼일 때 최대값 k는 k 더하기 십오가 최대값인데 삼이니까 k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육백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차 함수의, 이차 함수가 x는 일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칠을 가진다. 자, 그럼 물론, 어, 변형을 해서 y는 x제곱 ax 더하기 b에서 변형을 해주시면 x제곱 ax, 자, 반의 제곱입니다. 반의 제곱 이분의 a 제곱하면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 해줘서, 어, x 더하기 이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 해서, 자, x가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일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가 그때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자, 물론 이 식을 계산해 줘도 되겠지만, 음, 결과로부터, 어, 일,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칠이란 최소값의 결과로부터 다시 해주면 다른 풀이를 해줘서, 자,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칠이고 최고차항이 일이 되겠죠. 그래서 y는 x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칠입니다. 이 식을 전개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과 해주시면 마이너스 육. 자, 바로 a가 이렇게 나오고요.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육이 되게. 자, 그래서 일 번 풀이보다는 이 번 풀이가 훨씬 권장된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육백십팔 번 보겠습니다. 어, x 범위가 일에서 사일 때 이차 함수의 최대값이 사다. 자, 일단 표준형으로 바꿔, 바꿔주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이로 묶어주시면 x제곱 빼기 사엑스가 되고, 자, k는 원래 있던 값이고 반의 제곱하면 사, 다시 빼주면 사가 되겠고, 그래서 이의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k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이, 이, k, k 빼기 팔이 되고, 자, 이차 함수 최고차항 플러스니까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 자, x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니까 최대값은 사에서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에프 사를 계산해 주시면 사, 사, 십육에 삼십이, 사, 팔, 이, 삼십이 더하기 k가 사니까 k가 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육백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어, y는 자, 이렇게 어, x의 이 차의 제곱이니까 x의 사 차 함수죠. x 사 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사 차 함수를 구해야 되는데 자세히 보니까 자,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공통 부분을 어, t라는 값으로 치환을 해주시면 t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것이고, 자, y는 t의 제곱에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되겠습니다. 자, 사 티죠, t. 사 티 빼기 삼이 되겠습니다. 더하기 사 티 빼기 삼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 번 문제를 풀고 그 결과로 이 번 문제를 두 문제를 풀어봐라 라는 문제가 된 것입니다. 자, 요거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t는 어, t라는 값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겠다. 그래서 그려주시면 x 가로축이 x가 되고 세로축이 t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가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t의 범위를 가지고 와서 일로 가지고 와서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자, 이제 다음 이 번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표준으로 바꿔주면 x제곱 사 티 더하기 사 빼기 사 빼기 삼 해주면 t 더하기 이의 제곱 빼기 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에서 최소값을 꼭지점을 가지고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가 되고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니까 여기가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 자, 여기부터 쭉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자, 이 부분만 그래프가 있는 것이니까 최소값은 이때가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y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제곱 빼기 칠에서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자, 육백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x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x와 y의 관계식이 있고 엑스와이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x의 범위가 있으니까 우리가 최종 구해야 되는 것도 x에 대한, x에 대한 함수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y를 소거하자.
y를 소거하기 위해서 자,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팔이 되고 y는 이엑스 빼기 팔이 됩니다. 자, 이 값을 여기다 넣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x, y가 있는데 x, y가 이엑스 빼기 팔이 되겠습니다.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가 돼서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x제곱 빼기 사 엑스에 더하기 사 빼기 사. 자, 그래서 이로 x 빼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지점이 이, 마이너스 팔이고 위로 아래로 볼록한 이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범위가 x 범위가 영과 오 사이죠. 그래서 x 범위가 자, 영부터 자, 오까지입니다. 가운데 꼭지점이 이니까. 그래서 최소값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최소값 팔을 가지는 것이고, 어, x가 오일 때, 어, 에프오는 계산해 주시면, 어, 여기 사, 사, 오, 이십오, 자, 오십에서 오, 팔, 이, 사십 해서 십이 최대 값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풀이 일이고, 어, 다른 풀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풀이 이 번으로 보시면, 자, 요 함수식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x의 이엑스 빼기 팔이 되겠죠. 그래서 이를 밖으로 빼면 이엑스의 x 빼기 사니까, 자, 근이 영하고 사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꼭지점은 x가 이일 때 되겠죠. 그래서 요런 식의 함수가 되니까, 자, 그러면 x 범위가 영부터 오까지니까 그러면 최소값은 이일 때 가지겠죠. 그래서 에프이가 최소가 되는 것이고, 최대값은 오일 때 에프오가 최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요거는, 자, 요거 풀이 일이라고 하면 풀이 일은 방정식의 표준화를 통해서 구했다. 풀이 이 번은 어, x축과의 근, 어, x축과의 교점을 통해서 그래프를 해석을 했습니다. 자, 육백삼십 번 보겠습니다. 어, 오른쪽 그림과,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이 있고, 그 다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랬을 때 직사각형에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자, 그러면 일단 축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y는 에이엑스 제곱 bx 더하기 c가 있을 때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에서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어, 직사각형이 있고 이렇게 내려가는데, 자, 가운데가 x는 사가 되고, 자, 요 교점을 t라고 하겠습니다. t. t라고 놨을 때 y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팔티가 되는 것이죠. 그럼 요 길이는 t 빼기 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 전체 길이는 이티 빼기 팔이 되겠죠. 그럼 둘레 길이는 요 길이도 두 개고 요 길이도 두 개니까 둘레 길이는 L은 t에 대한 함수가 되는데 두 배 해주시고, 자, 요 길이의 두 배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티 빼기 팔, 어, 이 길이는 이 좌표가 되겠죠. 이 좌표도 이 길이, 이 길이 두 개니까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팔티가 돼서, 자, 이제 계산해 주시면 어, 이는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십 티 빼기 팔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까지 밖으로 빼주시면 t제곱 빼기 십 티가 돼서, 자, 여기는 더하기 팔이 되고 반의 제곱하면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t 빼기 오의 제곱에, 자, 요 부분 마이너스 십칠이니까 두 배 해주시면 플러스 삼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가 오일 때 둘레는 삼십사의 최대값을 가지겠습니다.